반갑습니다. 보노로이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15일 12시 32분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휴장인데도 불구하고 다들 휴무시니까 다들 쉬시는 날에 편히 쉬시면서 제 영상 보시며 마감하면 마무리하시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먼저 시장적인 얘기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우선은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어저께죠. 9시 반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고, 예상치만큼 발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이제 연준에서 말하는 2%대에 대한 소비 물가지수가 떨어졌다. 그러면은 우리가 2.9%로 떨어졌고 예상치만큼 나왔기 때문에 당연하게 금요일 시장은, 내일 시장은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중요한 거는 다음 스텝은 뭘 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제 뭐죠? 고용지표가 보시면 된다. 자, 얼마 전에 ISM에 대한 제조업 지수가 예상치를 큰 폭으로 하락세를 보이면서 침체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고용지표만 보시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고, 그리고 고용지표만 현재만 유지가 되더라도 이제 9월 달에 열리는 FOMC 금리 결정을 통해서 인하가 진행이 될 것이다. 사실 빅스텝에 대해서는 조금 무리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우리가 시장을 바라볼 때 어떻게 25bp가 떨어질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초점을 두고 대응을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사실 9월달, 11월달, 12월달 세 차례가 진행이 될 수 있겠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두 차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바이오주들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것을 설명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이 부분 꼭 참고를 해주셔라. 그러면은 이제 미국 시장, 제가 보노로이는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아스트라제네카의 타그리소를 타깃하는 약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아스트라제네카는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성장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뉴스를 보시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7월 말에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되었고 타그리소는 603억 원대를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32%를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타그리소에 대해서 이 보노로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폐암, 그러니까 비소세포 폐암에 대해서 시장을 공략하는 약품인데, 이제 타그리소에 대해서 타겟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제가 뭐라고 그랬어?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보노로이의 제품은요, 타그리소가 단점을 지니고 있는 게 이제 뭐죠? 내성입니다. 내성. 제가 이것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우선적으로는 타그리소에 대해서 내성이 생기는 환자들이 70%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뇌 이전까지 발생해서 사망까지 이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23%에 달한다. 그러면은 100명 중에 어떤 부분? 70명이 내성이 생기고요. 내성이 생기고, 그리고 2종 30%인 23명이 뇌 이전까지 하면서 사망으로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노로이에 대한 제품, 그러니까 VRN 11에 대해서는 사실 내성에 대해서 충분하게 해소를 시켜줄 수 있고요. 해소를 시켜줄 수 있고, 뇌 이전까지 되게 될 경우에는 이것을 타겟시켜서 여기에 따른 항암제를 넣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은 이 기술력까지는 어마무시하게 브랜드를 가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보노로이는 꾸준하게 들고 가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타그리소에 대해서 항암 제품은요, 사실 28년도까지, 28년도 맞겠죠? 네, 29년도까지네요. 29년도까지 얼마를 예상을 할 수 있냐? 70억 달러를 예상을 하고 있죠. 지금 환율로 봤을 때는 9조 6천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타그리소에서 매출이 76, 9조가 발생이 되는데 이것이 70%는 우리가 뭘 할 수 있어? 내성 환자들로 그만큼 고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뭐 10조라고 잡고요. 네, 10조라고 잡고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그럼 7조에 대한 시장이 어디로? 보노로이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 상황 속에서 대략적으로 저는 보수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7조 시장에서 우리가 10%만 가져간다라고 가정을 해보더라도 당연하게 7천억에 대한 부분이 발생이 된다. 매출이. 그러면은 여기서 영업마진율을 떼버리면은 당연하게 평균적으로 최소치를 마진율을 잡더라도 50%에서 뭐 70% 정도를 잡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50%만 잡더라도 영업이익률이 3,500억 정도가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봤을 때는 지금 보노로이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는 건 시가총액이 1.2조 원밖에 안 된다라는 소리죠. 한마디로 3,500억이라고는 부분을 달성을 할 수 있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PER PER 업계 평균적으로 30에서 40을 주지만 저는 보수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10을 줬을 때 3.5조 원에 대한 평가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물론 이건 굉장한 미니멈입니다. 미니멈. 시장도 원래는 15%, 20%를 생각을 하고 가정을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 더 보수적인 10%를 잡았어요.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3.5조 원, 현재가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3배가 더 올라가야 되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절대 지금의 하락은 하락세가 아니다. 오히려 그냥 우리가 환호를 해야 되는 조정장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절대 보노로이에 대해서 포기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기술적으로 좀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요. 기술점은 사실 8월 5일날 이렇게 급하락을 했던 부분은 시장의 영향이 가장 크죠. 코스닥 지수가 두 자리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재배를 하고 우리가 저가로 볼 수 있는 건 6만 원이다. 6만 원, 그리고 그 위에 구간은 얼마? 보시는 것처럼 6만 7천 원 정도가 되겠죠. 정확하게는 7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 7만 원, 그리고 8만 원, 9만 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의 매수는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신규 타점으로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우리 어저께 어떻게 주가가 흘러갔냐면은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빼더니 갑자기 저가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반등세를 주고 뭐 종가로는 살짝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마무리가 되었던 모습. 한마디로 저가 매수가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소리예요. 뭐 이 부분을 당연하게 수급적으로 좀 살펴보면요. 수급적으로 살펴보면 이런 상황이다. 어저께 처음으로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보였고요. 그동안 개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를 보였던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되거든 정확한 정보를 좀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언제부터 좀 나왔냐라고 했을 때는 언제부터 나왔냐? 자, 보시는 것처럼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매수세를 보였던 부분이 이제 8월 5일 이후에, 그리고 8월 8일부터죠. 최근 들어서는 단기간으로 봤을 때는 8월 8일 그리고 8월 15일까지 지켜봤을 때는 키움증권이 1등으로 보여지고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38,000에 대한 부분보다는 2등, 3등, 그리고 NH투자, KB증권, 교보증권, LS증권 등등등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키움증권은 사실 빠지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셔도 무방하다.
그 뒤에는 금투를 비롯해서 이제 펀드 매니저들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잘만 들고 가시면은 최소 못해, 진짜 못해도 3배는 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꼭 알고 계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만약에 궁금증이 있다라고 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소통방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링크 있으니까 클릭하고 요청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